네, 안녕하세요. ROADTEST 강준 기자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자동차 리뷰를 할 때 가장 어렵게 느끼는 부분이 바로 디자인 리뷰입니다. 아무래도 디자인은 개인 취향이 반영되는 주관적인 부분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이를테면은 저희가 되게 예쁘다, 멋지다 이렇게 말하는 차도 이게 보는 이에 따라서는 아, 난 저 차 디자인 별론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그 반대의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르노삼성 XM3를 가지고 자동차 기자의 입장이 아니라 현직 가구 디자이너의 입장에서 한번 들어보기 위해서 지금 저기 보이는 카레 클린트 공장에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카레 클린트 공장인데요. 굉장히 큽니다. 지금 안에 계시다고 하는데, 아유, 아유, 반갑습니다.
일단 인사 먼저. <laughs> 아, 저희 공장에 지게차 말고 일반 차가 들어온 건 이게 처음입니다.
네, 여기가 그 유명한 카레 클린트 공장.
와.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일단 여기 앉으세요.
네.
네.
일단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네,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저희 채널에서도 가구 디자이너보다는 자동차 리뷰어로 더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저를요? 아, 근데 벌써 이렇게 훅 들어오는 거예요?
저희 ROADTEST 독자 여러분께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저는 안오준입니다. 안오준TV라는 자동차 콘텐츠 채널도 하고 있고, 사실 본업은 가구 디자이너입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여기 있는 공장이 저희가 직접 만드는 원목 가구를 만드는 공장입니다.
근데 참 부업이 저희보다 구독자 더 높죠.
<laughs> 저희가 알게 된 것도 벌써 한 6년 됐잖아요.
그러니까요. 저희 딱 이 회사 입사하자마자 알게 돼갖고, 네.
네. 네. 저희 처음 만난 날 둘 다 완전 만취했잖아요.
그러니까요. 또,
그때 나눴던 대화 중에 인상 깊었던 게 저희 둘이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정말 자동차 디자이너를 꿈꿨던 한국의 차 좋아하는 학생으로 살다가
대표님은 가구 디자인 하시고 저는 자동차 기자가 됐고, 근데 어쨌든 자동차로 계속 묶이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쵸.
네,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차는 르노삼성 XM3인데요.
네. 네.
벌써 출시 좀 1년 차에 접어들었는데 대표님은 이 차 얼마 만에 보시는 거세요?
네. 이게 출시된 지 1년 됐다고요, 벌써?
네.
와, 시간 진짜 빠르다.
그러니까요.
저는 이 차를 사실 매일 보고 있습니다. 저희 직원 중에 한 명이 이 똑같은 컬러의 XM3를 뽑아가지고 제가 이제 정말 자주 보고 있어요.
네.
저희 공장 사무실이 이렇게 주차장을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방식이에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 XM3의 이 뒤에 있죠. 뒤에 루프 라인이 항상 이렇게 공장 화장실 갈 때나 사무실 갈 때나 항상 이렇게 보여요.
네.
예.
그게 사실 르노삼성 디자이너 분께서 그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 그 지붕 라인 그거를 되게 좋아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 되게 성공했나 보다.
아. <laughs> 저는 이게 XM3가 전륜구동 베이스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엔진이 가로 배치가 되면서 front overhang이 길어지잖아요.
네.
보통 자동차 디자인할 때 front overhang 긴 차는 그냥 <laughs> 극혐이죠.
극혐이죠, 진짜. 네.
근데 이 roofline과 이 프로포션을 너무 잘 다듬어 놔가지고 front overhang이 긴데도 불구하고 저게 눈에 안 들어오고 그냥 이렇게 하나가 보이는 느낌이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덩어리감이 좋고 되게 그 보닛도 끝부분으로 갈수록 이렇게 말려 들어가갖고 그 긴 턱을 되게 교묘하게 숨겨놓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쵸. 아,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얼마나 치밀하게 연구했을지.
그랬을 것 같아요.
아트 퍼니처를 공부하다가 저희가 처음에 이런 양상 가구를 만들어야겠다고 했을 때 이 학과 내에서의 분위기가 좀 약간 왕따 같은 느낌이었어요.
네. 네.
야, 쟤네 뭐하냐?
아, 그랬어요. 음.
이렇게 되는 거였어요.
음.
근데 저희 생각은 심미적인 만족도를 많이 주는 가구도 물론 좋지만 그런 아트 퍼니처의 가격이 뭐 작게는 500만 원부터 뭐 2, 3천만 원까지 하거든요.
네. 음. 음.
그러면은 사실 정말 많은 사람이 그런 잘된 디자인을 누릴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아까 저희 직원차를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직원의 첫 차예요. 인생 첫 차로 이 XM3를 산 거예요.
음. 네. 음.
보통 이런 roofline을 가진 SUV를 살려면은 어느 정도 경제력이 있는 그런 좀 전문직이라든지 좀 직급이 쌓인 분들이 많이 구매를 하잖아요.
네. 음. 음. 네네.
근데 XM3를 첫 차로 구입한 걸 보면은 이렇게 디자인이 예쁜 roofline을 가진 차를 이 사회초년생이 살 수 있다는 거는 저는 그 부분에서 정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차를 딱 이렇게 운전하다 보면은 어떤 차가 딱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마주오는 차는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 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인상 깊은 차들은 뒷모습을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죠. 네.
이 XM3는 어떤 장면이 좀 기억에 남냐면 후측면 모습 있죠.
네.
후측면 모습이 딱 보였을 때가 되게 인상적이더라고요.
음. 음.
이게 이 roofline이 이게 정후면에서 볼 때는 그렇게 잘 안 보이는데 후측면에서 이렇게 볼 때는 이 라인들이 되게 뒤로 떨어지는 모습들이 되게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네. 음. 네네.
그리고 생각보다 후측면에서 봤을 때 볼륨감이 더 잘 느껴져서 그런 모습들이 상당히 인상 깊고 아무래도 눈이 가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요. 음.
아무래도 가요, 눈이.
그러니까 이제 가구 일을 하시다 보면은 트렁크에 뭐 정말 많은 짐들 막 싣고서 이동을 하실 것 같은데 그런 면에서 XM3의 트렁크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트렁크의 모양이거든요.
네.
가구라든지 소품이라든지 부자재 같은 거를 실으려면 좀 테트리스를 많이 해요.
네.
테트리스 하듯이 이렇게 막 많이 하는데 결정적으로 어떠한 모난 부분이 있다면 그 테트리스가 갑자기 게임이 끝나버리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바닥이 평평한지가 일단 되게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저희 회사차로 미니밴이 한 대 있어요.
네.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이 팔리는 미니밴을 회사차로 갖고 있는데 그거는 공간은 넓은데 의자들이 이렇게 딱딱 자리 잡고 있으니까 정작 생각보다 실을 위치가 많이 안 나와요.
네. 네.
그래서 풀 플랫이 얼마나 잘 되는지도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이 공간을 얼마나 많이 확보해 놨는지도 높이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네. 그 미니밴 약간 거의 테트리스 시작할 때 이미 좀 블럭들 몇 개 있는.
이미 블럭들이, 장애물 블럭들이 이미 있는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아, 저걸 어떻게 넣지? 막 이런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네. 잠깐 좀 첨언을 드리자면은 보통 트렁크 용량 수치로 많이 얘기하는데, 네, 그렇죠.
네. 리터로 얘기하잖아요.
이 XM3가 513리터고 또 그 전 이 차가 나오기 전까지는 기아 셀토스가 498리터로 가장 컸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냥 저희가 막연하게 생각했을 때는 그 차는 정통 SUV 비율대로 이렇게 트렁크가 꺾여 있고 얘는 납작하니까 얘가 훨씬 작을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의외로 얘가 열었을 때 더 넓더라고요.
아, 예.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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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되게 의외네요.
네, 제가 자전거 타는 걸 좀 좋아하는데 보통 자전거 탈 때 물론 밖에 캐리어에 다는 경우도 많지만 근데 그게 좀 계속 쪼이고 이게 귀찮아 갖고 그냥 의자 접어놓고 그냥 바로 넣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네. 아. 아, 그렇죠. 예.
근데 이 차는 전장도 소형 SUV 중에 제일 길고 유일하게 4.5m가 넘고 그리고 트렁크가 깊숙하다 보니까 제 자전거도 그냥 눕혀서 들어가지더라고요.
예. 아, 바퀴 안 빼고?
네. 그러면 차를 직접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예. 예, 예, 예.
네.
아, 저는 이 XM3를 처음 봤을 때 이 차의 윗부분과 아랫부분이 너무 반전이에요.
그죠.
위만 보면은 진짜 잘 달리는 패스트백 같은 느낌이고, 아래만 보면 험지 다녀야 될 것 같은, 예, 오프로드의 느낌이 확 들고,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또 하나의 <laughs> 완성된 느낌이 잘 들고, 예,
네. 은근히 또 높아요, 지상고가. 네. 참 균형을 잘 이룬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저는 아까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되게 반전이 만나 있는 요 부분이 너무 색다르더라고요. 여길 보면은 진짜 무슨 스포츠카 라인처럼 잘 빠져나요.
네.
이 아래는 무슨 당장 어디 오프로드 가도 될 것 같은 이 반전 매력이 있는 요 모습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보통 승용차에서는 이런 플라스틱 검은색 몰딩을 이렇게 두껍게 안 쓰잖아요.
예. 그렇죠.
여기 밑에도 그렇고 이런 부분만 봤을 때는 확실히 SUV 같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아요. 예.
네. 그러면 트렁크도 바로 한번 볼까요?
트렁크가 궁금한데, 예, 트렁크 한번 보여주세요.
트렁크가
예. 아, 깊다.
되게 깊죠.
예.
보통 세단 트렁크가 이렇게 깊잖아요.
아. 예.
근데 얘는 세단처럼 깊고 또 얘가 재밌는 게 바닥면을 이렇게 들쳐갖고 이렇게 쭉 뺀 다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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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쫙 밀면 이렇게 바닥면도 많이 파놨고, 보통 막 다른 차들은 여기 막 파티션도 나눠놓고 되게 좀 지저분한 경우가 많잖아요.
와, 이 반전 매력이네 이것도. 그러네.
근데 이 차는 최대한 평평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낮추면 이 roofline이 내려오는 이 부분을 커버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네.
와.
그리고 2열도 저렇게 6대4로 접을 수가 있어서, 네, 이렇게 접어놓은 상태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전거도 실을 수 있고, 또 이거를 다시 올렸을 때는
아, 네네. 아, 네.
웬만큼 평평하게 되기 때문에 요즘에 또 차박 캠핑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차 전장이 기니까 이 트렁크 공간도 자연스럽게 되게 길고 평평한 그런 공간을 갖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네.
얘가 소형 SUV 중에 전장이 제일 길어요. 얘가 유일하게 4.5m대고 기존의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가 4.4m대로 나와서 1등 했었는데 셀토스는 4.3m대고 얘가 나오자마자 1등을 꿰찬 거죠.
아, 네. 예, 예. 아, 네. 네. 아, 역시 자동차 전문 기자답습니다. 와, 꿰뚫고 있네요. <laughs>
저희가 미술대학 공부할 때 보면은 예술하고 디자인이랑 좀 나눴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많이 나뉘죠.
네. 저는 이제 순수 예술 쪽이었고 대표님은 디자인 쪽. 큰 틀에서는 미술로 묶일 수 있지만 엄연히 다른 분야이기도 하거든요. 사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저기는 XM3는 예쁜 디자인하고 좀 기능성 이런 거를 좀 양립시켰다고 보시나요?
아, 얘기를 다 하셨는데 지금. <laughs> 제가 가구 회사를 하면서 제일 처음 탔던 차가 사실은 그 다마스예요. 다마스.
네.
왜냐면은 당장 이동수단은 필요하고 가구 회사를 하니까 짐은 실어야겠고 자재들은 실어야겠고 실용성과 기능성은 있지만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죠.
네.
그러면서도 지금까지 10년 동안 회사 차를 사면서 항상 머릿속에 하는 생각은 뭐냐면, 저희가 이제 본사는 청담동에 있고 공장이 용인에 있다 보니까 용인에서 열심히 이제 신제품 샘플을 개발을 하면은 트렁크에 싣고 본사로 가서 모두가 모여서 품평을 한다거나 바로바로 어떤 수정사항들을 논의한다거나 차에 얼마나 손쉽게 가구를 실을 수 있느냐가 항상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그런 관점에서 볼 때 트렁크가 일단 위로 넓게 올라가야 되고요.
네.
그리고 시트를 눕힐 수 있어야 되고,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끌리고 게다가 roofline도 예뻐서 그런 두 가지 측면을 다 좀 만족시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네.
실용성하고 예쁜 디자인 두 가지를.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자동차가 어쨌든 시선이 가는 거는 일단 예뻐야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자동차도 가구도 마찬가지로 일단 예쁜 모양으로 소비자를 먼저 설득을 하고 그 다음에 편의성, 기능성으로 이제 최종적으로 지갑을 열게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가격도 중요하고요. 네.
대표님도 가구를 만드실 때 그런 좀 예쁜 가구 스타일하고 좀 기능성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조율을 시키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아, 이게 사실 우리가 마음 먹은 대로 되는 일이 있고 마음 먹은 대로 안 되는 일이 있잖아요.
네. 네.
마음 먹은 대로 되는 일은 스케치, 렌더링, 그리고 처음 시제품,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마음 먹은 대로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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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머릿속에 생각하는 예쁜 디자인과 내가 추구하는 어떤 방향성은 1차 샘플까지는 완벽하게 할 수 있어요.
네.
문제는 이 저희 공장에 장인들이 되게 많이 계세요.
네.
막 기본 경력이 막 그러니까 30년부터 시작이에요. 기본 경력이.
네.
엄청난 내공과 노하우를 가진 이제 시제품 부장님들이나 막 과장님들한테 벤치를 먹어요.
네.
이렇게 하면은 몇 년 지나서 AS 왕창 들어온다.
못 만든다. 음.
이렇게 하면은 내구성 못 버틴다.
네.
이렇게 하면은 뭐 문제가 생긴다. 근데 저희가 그럴 때마다 너무 답답해요.
음.
아, 이거를 관철시켜야 되는데 여기서 내가 원하는 지름은 예를 들어서 25mm인데 생산에서는 35mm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음. 네. 음.
그럼 여기선 물러설 수가 없는 거야.
음.
그러니까 항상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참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음.
하지만 최대한 그거를 좀 읽어냈을 때의 어떤 뿌듯함, 그런 쾌감, 그리고 그 가구가 시간이 지나도 어떤 AS적인 측면으로 문제가 안 됐을 때의 줄타기가 굉장히 재밌거든요.
음. 네. 음. 음. 네네.
자동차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차도 뭐 진짜 디자인 팀하고 엔지니어 팀이랑 진짜 기싸움 엄청나잖아요.
네. 네.
특히 스포츠카 같은 것들.
네네네. 이 차도 그랬을걸요?
그랬을 것 같아요.
헤드룸 뽑아야 되는데 루프라인 어떻게 할 거냐 막 이러면서, 그죠?
그러니까요. 네.
네.
그리고 저렇게 낮은 지붕 라인을 갖게 되면 트렁크 공간은 당연히 희생될 수밖에 없는데 그게 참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아, 예.
네. 차는 2년에 한 번씩 부분 변경을 하잖아요.
예, 예.
가구도 페이스리프트 같은 게 있나요?
아, 있죠.
있어요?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핵심, 여기서 핵심.
네.
자동차와 가구가 여기서 달라져요.
네.
가구는 사실 페이스리프트나 모델 체인지를 안 해도 돼요.
음.
조금 안 예쁘다거나 조금 좀 불편하다거나 그러면 단종이 돼버리고 맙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 가구 디자인은 수명이 길어요.
네.
그게 최대 장점이에요.
음.
그래서 저희가 2009년부터 개발한 2010년에 양산한 그 DL001 소파라는 모델이 저희의 지금의 카레클린트를 있게 한 원목 프레임 소파인데 그게 요즘도 많이 팔려요.
음. 네. 네. 그래요.
11년 동안 페이스리프트나 모델 체인지 없이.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자동차 디자인과 가구 디자인의 차이가 조금 나네요. <laughs> 네.
그러게요. 요즘에 또 자동차 주기가 너무 빨라져 갖고, 네.
네네네. 네.
이게 어쨌든 이 XM3가 SUV하고 패스트백 세단하고 결합시킨 되게 독특한 좀 퓨전 같은 차인데, 혹시 가구에서도 이렇게 좀 두 가지 특징을 결합한 가구가 있을까요?
입니다. 네. 네네네. 네. 이제 저희가 처음에는 사실 수제작 원목 가구만 중점적으로 만들었는데 저희가 최근에 인덕션 테이블 에어라는 제품을 출시를 했어요.
네. 음,
그게 뭐냐면 겉에서 봤을 땐 그냥 이런 식탁이에요.
네.
그런데 여기다가 냄비를 올리면 물이 끓어요.
음,
우리가 뭐 찌개나 국 같은 거 많이 먹잖아요.
많이 먹죠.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식문화에서는 뜨거운 국물이 있어야 되고 이 인덕션을 넣자니 식당에서 쓰는 테이블들밖에 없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 기능적인 거는 갖고 오고 싶고 이 예쁜 건 포기하기 싫고, 그래서 히든 인덕션 시스템을 원목 가구에다가 적용을 했어요.
네.
그래서 그냥 냄비가 위에서 이렇게 끓어요.
아, 그래요.
네. 이런 부분들 어떻게 보면 기술적인 부분, 미적인 부분, 이 두 가지를 좀 동시에 추구한 모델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좀 반전이 있는 전자제품 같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가구인 거죠.
그 대표님도 이제 신차 시승 많이 하실 텐데 차를 볼 때 특히 실내에서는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시나요?
네. 네. 실내에도 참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죠. 예전에는 이제 그 스티어링 휠이라든지 변속기라든지 그런 것들 많이 봤는데 요즘은 대시보드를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대시보드요.
왜냐면 이제 소재도 점점 더 이제 소형차급에서도 준중형급에서도 고급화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과연 정해진 원가 안에서 누가 가장 고급스럽게 대시보드를 꾸몄느냐, 저는 이게 굉장히 좀 나름대로 차를 볼 때 좀 집착해서 보게 되더라고요.
네.
인조가죽이라도 잘 꼬맨 차가 있고, 아니면 우레탄인데 최대한 가죽인 흉내를 잘 낸 차도 있는데, 그런 걸 보는 재미가 되게 좋았어요.
네. 저는 또 그 막 center fascia 요즘에 돌출형도 많이 쓰고 버튼들 많이 쓰는 제조사도 아직도 많고, 그리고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 남발하는 애들 되게 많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런 것들이 많으면은 너무 모든 게 다 튀어나와가지고 이게 공간으로 잘 안 묶이더라고요. 근데 XM3 같은 경우는 그냥 뭔가 딱 공간이 먼저 들어와서
그렇죠. 그게 되게 중요한 얘긴데 가구 디자인도 똑같아요.
네.
이게 누군가 한 명이 키를 잡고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면 되게 뭔가 예쁜 가구가 나오는데, 중간에 이제 사공이 한 명 와가지고 아, 요거 요렇게 한번 해보는 게 어때?
네.
요거 저렇게 한번 해보는 게 어때? 이러면은 이게 궁극적으로는 조금 난해한 느낌이 날 때가 가끔 있어요.
네.
딱 처음에 아이디어를 확 제시한 사람이 끝까지 그 프로젝트는 끌고 가거든요.
네.
다른 디자이너들이 얘기하는 거를 참고를 많이 할 뿐이에요.
네.
근데 인테리어에서 막 하이 글로시며 막 보면 엄청 막 산만한 느낌은 여러 사람의 입김이 적용됐을 확률이 아주 높아요.
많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게 하나의 공간이 먼저 보인다는 거는 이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좀 뚝심 있게 끝까지 자기의 어떤 컨셉을 끌고 나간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와, 되게 짜임새 있게 잘 만들었다.
그죠.
네.
네.
방금 뭐 했는지 아세요?
이렇게 해야 구독자가 11만 명 되는구나. 이 차가 은근히 또 자랑할 부분이 많습니다.
네. 네네네.
요즘에 사실 모니터가 가로 형태로도 많이 쓰고, 제일 위쪽에 모니터, 그 밑에 송풍구, 그 밑에 공조장치 되게 좀 약간 공식처럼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네, 이 차는 좀 닮은 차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그쵸. 그리고 일단 이 ambient light도 보이고, 그리고 이런 소재도 굉장히 오래 봐도 안 질릴 만한 그 패턴을 잘 입혀놨네요.
네. 네. 블랙 하이 글로시 정말 많이 쓰는 차 많잖아요.
그쵸?
여기도 쓰고 여기도 쓰고 다 쓰는 차들 너무 많은데, 이 차는 딱 앞에서 봤을 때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딱 이 기어 레버 주변부만 진짜 딱 적재적소에만 딱 쓴 느낌?
네, 네. 저는 이게 좋아요. 가장 많이 쓰는 거를 이렇게 아날로그 버튼을 남겨놓은 게 그냥 되게 익숙해요.
네.
이 A 필러의 기울기라든지, 그러면서도 그 viewpoint는 좀 높아서 시야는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승용차를 타시던 분이 이걸 타셔도 되게 위화감 없이 빨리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대표님의 아이폰에 연결됐습니다. 하고 싶은 말 한번 하세요.
연봉 협상 다시. 저희 이제 뒷좌석 한번 타봤습니다.
네.
네, 좀
생각보다 앞에 시야가 나쁘지 않은데요?
그렇죠. 네.
헤드레스트가 되게 슬림한데 운전석에 탔을 때 불편하다는 느낌 없었는데 얘가 되게 슬림해서 앞에 시야를 많이 안 가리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머리 공간도 괜찮지 않나요, 생각보다?
그러네? 생각보다.
보통 패스트백들이 세단들 뒤에 타면은 앉은 키 큰 사람들은 불편하잖아요.
네. 네. 그러네.
근데 이 차는 확실히 SUV가 맞는 것 같아요. 네. 시트 느낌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단단해요. 확실히 유럽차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좀 단단한 느낌이 드네요. 근데 장거리 갈 때는 오히려 이게 더 좋잖아요.
그죠, 또.
네.
네. 또 너무 푹신하면은 또.
저희도 소파 만들 때 무작정 푹신하게 안 만들어요. 어느 정도 단단하게 만든 게 실제 매장에서 판매량이 더 높아요.
그래요?
네. 그러니까 시트에 앉아서 그냥 확 처지는 그런 느낌보다 딱 앉았을 때 몸을 딱 지지를 해주는 그 반발력 있는 느낌을 좋아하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그건 약간 의외네요.
네, 네.
마지막 질문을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벌써 끝났어요?
네.
아쉬운데요?
네. 마지막으로 좀 현직 가구 디자이너 입장에서 소비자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자동차 디자인의 포인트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미술대학을 다니면서 아트 퍼니처가 대세였어요.
네.
아트 퍼니처라고 하면은 내가 생각하고 있던 어떤 개념을 예술성을 담아서 딱 하나를 만드는 거잖아요.
네, 네.
하지만 그게 아무리 좋아도 우리 모두가 쓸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자동차랑 저희가 만드는 이런 가구들은 사실 하나만 만들면 안 돼요.
네. 그렇죠.
여러 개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좋은 디자인이라는 거는 결국 좋은 품질.
음.
아무리 디자인이 좋아도 품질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그 좋은 디자인을 오랫동안 볼 수가 없잖아요.
음. 네. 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품질.
품질.
그리고 누가 봐도 예쁘다고 생각할 만한 아름다운 디자인. 이게 가장 핵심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저희가 이제 원목 가구를 만든 지 벌써 11년이 됐어요.
음.
이게 가구 회사를 처음에 창업할 때 3년 버티면 10년 간다고 하거든요.
네.
근데 그 3년을 왜 못 버티냐?
음.
가구 회사의 품질이 안 좋거나 AS가 안 좋다거나 그렇다면 이제 오래 갈 회사가 안 된다고 했는데 11년 된 거 보면은 아시겠죠?
음. 네. 음. 음.
<laughs> 우리 강준기 기자님은 이제 외모가 좀 디자인이 잘 돼 있지만 <laughs> 저는 외모에 신경을 많이 안 쓰거든요. 그래서 막 저를 꾸미는 것보다 제가 갖고 있는 사물들이 예쁠 때 쾌감이 들더라고요.
음.
예를 들면 스마트폰을 쓰다가 만약에 떨어뜨려서 깨졌어요.
네.
그럼 그 다음날 새 걸로 다시 사야 돼요. 제가 차를 타고 가다가 어디 살짝 긁었어요.
네.
그럼 그 다음날 다시 도색을 해야 돼요.
음.
그럼 도색도 안 해요. 판금도 안 해.
음.
판금하면 쪼글쪼글해 보여가지고 판을 바꿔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저는 제가 가진 물건들에 대한 어떤 그런 항상 완벽한 상태를 좀 추구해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가구 디자인도 진짜 요만한 요소까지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든 그걸 개선해서 출시를 하거든요.
음.
거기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저는 사실 비례, 디테일 딱 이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이게 비례감만 너무 추구하면 디테일이 떨어지고 디테일만 너무 추구하면 멀리서 봤을 때 안 예쁘거든요.
음. 음.
근데 멀리서 봤을 때 뭔가 잘 잡혀있다, 자세가 잘 잡혀있다 해서 가까이 다가가게 만들면 가까이 다가갔을 때 드러나는 디테일이 좋으면 진짜 정말 디자인적인 만족감이 크거든요.
음. 음. 네.
그러면서 품질도 좋아야 되고 내구성도 좋아야 되고 어떤 한 부분만 보지 말고 이 복합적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시각적인 것도 좋아야 되고 그리고 촉감도 당연히 좋아야 되고요.
음.
어떻게 보면 대시보드 같은 게 그런 케이스죠.
네.
눈에 보기 좋은데 만졌을 때 원가도 높게 느껴져야 되겠죠.
음.
그리고 뭐 향은 일단 좀 둘째 치더라도 사운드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이 다 종합적으로 점수를 높게 받을 수 있는 차를 사라.
네. 음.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야 오래 쓰면서도 안 질리고, 그래서 다양한 어떤 그 오감을 만족시킬 수 있는 점수, 종합 점수를 잘 매긴 다음에 높은 평균 점수를 가진 차를 사는 게 좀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가구도 마찬가지고요.
가구는 카레 클린트.
네.
예.
<laughs> 오랜만에 만나서 자동차 토크를 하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오랜만에 차만 가지고 수다 떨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너무, 너무 즐거웠던 촬영이었습니다.
네. 아유, 저도 너무 오늘 감사하고.
네.
네.
너무 궁금한데 이 차.
네.
이따 촬영 끝나고 저 한번 태워주세요.
태워드릴게요. 네, 한번. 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laughs> 네.
네.